안녕하세요. 윤예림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권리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사실 최근에 권리금 소송도 많고 권리금이 어떤 임차인의 보호가 될 수 있는 권리라고 이제 많이 알고 계시는데, 이제 권리금 소송을 준비하시는데 임차인 입장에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이번 동영상에서는 간단하게 임차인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권리금을 받을 수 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성공 사례나 뭐 다른 임차, 임대인 입장에서 이제 방어할 수 있는 것들은 또 다음에 기회를 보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권리금이 상가임대차 보호법상 보호 대상이라는 점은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. 내가 상가를 빌려서 영업을 하고 있다가 나가려는데 건물주가 새로운 사장님, 그러니까 신규 임차인과 계약을 안 해준다. 이러면 일단 권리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권리금을 건물주한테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사장님들께서 영업을 하시는 동안에 차임 연체가 없어야 한다는 것입니다. 뭐 하루 이틀 늦어지는 거야 괜찮은데, 어, 이 늦어진 것이 세 달치 이상이, 이상을 밀린 적이 있다라면은 어, 지급 연체가 없더라도 권리금 회수 기회를 보장받지 못합니다. 이럴 때는 건물주의 협조가 있어야지 신규 임차인과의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. 사장님들께서 장사하시는 동안에 연체 없이 월세를 내셨는데 장사를 접으려고 할 때 보통 가게를 다른 사장님께 넘기시고 권리금을 받으시려고 하는데 건물주가 계약을 안 해주려고 한다든지 아니면 새 사장님께는 월세를 엄청 높게 책정하겠다라고 하면 우리 사장님들 입장에서는 매우 난처할 수밖에 없습니다. 권리금을 받지도 못하고 장사 접어야 할 판이니까요. 이럴 때는 권리금 청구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. 건물주에게 하는 것입니다. 건물주가 내가 권리금을 받으려는 계약을 하려고 했는데 이를 방해했으니 이에 대해서 손해배상을 해달라고 하는 취지입니다. 여기서 한 가지 조건이 더 붙는데, 사장님들께서는 임대차 기간이 끝나기 육 개월 전부터 임대차 종료 시까지 새 사장님, 신규 임차인을 꼭 구해서 건물주에게 계약해달라고 요청해야 한다는 것입니다. 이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. 그 새, 새 사장님, 그러니까 신규 임차인을 구하지 못해서 시간을 모두 넘겨버리면 권리금 소송을 할 수 없습니다. 예, 권리금 소송은 신규 임대차, 임차인과의 계약을 안 해준다. 그러니까 권리금 수수를 방해하는 행위가 있다라면은 일단은 이 가게를 빼시고 진-, 그 뒤에 진행하실 수도 있긴 합니다. 그러니까 일단은 육 개월 전부터 이제 임대차 종료 시까지 꼭 신규 임차인을 구해서 건물주에게 계약해달라고 요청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. 이 권리금 소송에서 필요한 것이 첫 번째, 이제 월세 세 달치 이상 연체하지 마셔야 하고, 두 번째, 꼭 새, 새 사장님, 신규 임차인 구해서 이 사람과 계약해달라고 건물주에게 요청해야 하고, 그리고 또 세 번째, 이는 꼭 임대차 종료 전에 이루어져야 한, 하고 너무 급하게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권리금은 이제 소송으로 들어가서 청구를 하면은 이제 권리금 액수 산정이 이루어지는데, 이는 법원에서 지정한 감정인의 감정 결과에 따라 그 액수가 결정됩니다. 그 임차인, 그러니까 우리 사장님은 감정인의 감정 시에 자신의 영업 매출이나 순익, 고객 리스트 등을 제시하면서 자신의 영업이익을 적극적으로 어필해야 합니다. 또한 뭐 인테리어나 시설에 들어간 견적서, 계약서, 영수증 등을 제시하면서 자신의 시설의 감정가가 부당하게 낮지 않도록 평가할 수 있게 하셔야 됩니다. 이러한 부분들이 중요합니다. 사실 권리금 소송에서 감정평가 금액이 실제 계약, 권리금 거래 시세보다는 약간 낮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감정하실 때 이제 꼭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. 권리금 청구 소송은 사실 요건이 잘 갖춰져서 청구를 잘하고 감정 시에 평가가 잘 되도록 변호사가 잘 도와주면 사장님께서는 신경 쓰실 것이 없는데, 이게 장사를 접으시려는 시점, 시점에 꼭 미리 변호사와 상담을 해서 좀 준비하실 것을 권해드립니다. 선임을 전제하지 않더라도 건물주에게 어떻게 신규 임차인과 계약을 해달라고 말해야 하는지, 뭐 또 혹시 내가 권리금을 청구하지 못할 만한 부분들은 없는지를 꼭 따지셔야 됩니다. 사전 작업이 꼭 좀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뭐 변호사와 상담을 하시고 진행하시는 것을 적극 권해드립니다. 예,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권리금 소송 사례, 실제 사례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윤예림 변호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